안녕하세요. 윤동섭의 힐링라이프 육기 자연건강법. 그동안은 육기에 대한 요약한 정리를 말씀드렸고, 오늘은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또 질병을 치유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한 번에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저의 일상, 아침 기상에서부터 저녁 취침까지의 일상을 먼저 공개해 드리는 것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아침 기상과 저녁 취침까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는 저희 그 거실의 소파 겸 그 침대, 조그마한 침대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그 침대에서 주무실 때 첫 번째가 주무시는 방향입니다. 어떤 방향을 두고 자느냐가 건강에 뭐 큰 데미지나 혹은 또 좋은 효과가 금방 나는 것은 아니지만 꼭 방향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지구의 그 원리, N극과 S, 북극과 남극의 원리하고도 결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설명을 오늘은 드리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동서로, 동이 됐든 서가 됐든 머리 방향은 아무 관계는 없습니다. 그렇게 꼭 주무시고, 아침에 기상해서 눈을 뜨게 되면 갑자기 발딱 일어나시지 말기 바랍니다. 특히 젊은 분들은 조금 괜찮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뇌 혈압이 갑자기 내려가게 되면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뜨고 일어나면 보통 한 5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5초 정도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우리가 근육이 보통 6시간에서 8시간 동안은 경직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움직이질 않았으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강아지나 개들을 보게 되면 오랫동안 한 자리에 있다가 일어날 때는 보십시오. 꼭 앞발을 앞으로 기지개를 쫙 폈다가 일어납니다.
그 원리와 같습니다. 우리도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이렇게 고정 자세, 물론 완전 고정은 아니지요. 뒤척이기도 하지만은 그런 자세로 6에서 8시간 동안 있었기 때문에 근육을 먼저 이렇게 이완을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근육 이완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손을 이렇게 깍지를, 바깥쪽 깍지를 낄 수도 있고 안쪽 깍지를 이렇게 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끼워서 손을 이완을 시켜서 머리 위쪽으로 해서 최대한 이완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거를 한 두 서너 번 이렇게 이렇게 안쪽 깍지든 바깥쪽 깍지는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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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두 서너 번 이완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는 무엇을 하느냐 하면은 이 목이 경직이 많이 되어 있어요. 이 목은 이 벽에하고도 관계 있습니다. 이 벽에도 말씀드리려면 아주 시간이 한참 걸려요. 그런데 제일 쉬운 방법은 이 벽의 높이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요새 그 벽에 선전하는 업체들도 있던데 그 높이가 아주 중요해요. 일반적으로 우리 그 한국 사람들은 이 목, 즉 뒤통수 불어난 쪽과 이 목, 아래쪽 목뼈 이 견갑골과의 평행 상태에서 이 머리와의 그 불어난 부분의 높이는 제가 이제 칠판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높이가 보통 그 높이가 5 내지 8cm 정도 된다 그래요. 절대 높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 벽에를 아주 높이 해서 주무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금방은 자기 그 스타일이니까 편할지 모르지만 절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너무 높거나 너무 낮은 것은 건강에 아주 치명타를 나중에 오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높으면 당장 코골이가 생기게 돼 있어요. 왜 코골이가 됩니까? 폐에서는 충분한 공기가 들어와야 되는데 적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많이 들여 마시려고 하다 보니까 코골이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목에 비는 벽의 높이는 5 내지 8cm. 그 측정하는 것은 잘 보십시오. 자기 손을 요렇게 말다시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말다시피 해서 이 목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 봐서 자기 머리 뒤통수와 이 어깨 견갑골하고 평행 상태가 되는지 이렇게 손을 넣어보면 알아요. 이렇게 넣어보면 아, 이 정도 숨을 호흡해 보면 아, 이 정도가 편하구나 하면은 요 높이가 높지 않습니다. 요 높이가 5 내지 8cm 밖에 안 돼요. 그 정도 높이의 이 베개를 저는 이제 이런 베개를 제가 거의 이 겉에 거는 샀지만 안에 높이는 제가 제 높이에 조절을 해서 이렇게 편한 베개를 비고서 취침을 합니다. 하여간 그 정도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운동을 하는데 오랫동안 경직이 되어 있는 상태의 이 목이니까 제일 먼저는 심장에서부터 뇌로 올라가는 대동맥, 정맥 올라갔다 내려갔던 그 혈관이 요 목, 귀 뒤쪽 목으로 해서 이쪽으로 있습니다. 혈관이, 큰 혈관이. 그래서 이 혈관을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야 혹시라도 거기에 문제가 생긴 것이 희석도 되고 풀어지게 돼 있고, 또 여기 근육, 목 이 근육도 이완이 시켜지는 겁니다. 그거를 머리를 감싸듯이 이렇게 쥐면 요 엄지손가락이 머리뼈, 목과 목 아래 위쪽 그 머리 쪽에 온폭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딱 마주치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머리를 감싸면 요 엄지손가락 부분이 요렇게 감싸면 위쪽 머리 쪽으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올려보면 쏙 들어가 있는 게 온폭하게 들어. 그 부분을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 마사지는 회전을 하면서 한 3초 정도 마사지 했다, 한 1, 2초 풀어줬다, 한 3초 정도 마사지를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한 3회 정도. 네. 그렇게 회전 운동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귀를 요런 손으로 요렇게 감싸주는 겁니다. 귀를 요렇게 감싸주고 회전 방향은 아무 관계 없습니다. 이렇게 바짝 머리 쪽으로 밀면서 회전을 시켜주는 겁니다. 좌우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귀를 접쳐서 귀를 괴롭혀 주는 겁니다. 귀를 그렇게 한 5 내지 10회 정도 이렇게 괴롭혀 준 뒤에 귀를 또 괴롭히는 겁니다. 양쪽으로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바짝 잡아당기는데 천천히 아래쪽 이 귀 볼에서부터 맨 위에 꼭대기, 귀 꼭대기까지 서서히 움직이는 겁니다. 서서히 움직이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 줍니다. 이렇게 아주 귀가 빠지진 않으니까 적당히 자기 체질에 맞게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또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해서 한 1, 2회 정도 반복을 시켜주면 귀에 아마 열이 후끈후끈 달아오를 거예요. 왜냐하면 괴롭혔기 때문에. 그래서 불란서 사람이 개발한 그 이침이라는 거 있죠. 이 귀에다 놓는 침. 그 이침에 경혈점이 있죠. 그거는 이 오장육부와 전체가 그 연결된 그 지점이 있습니다. 한때 많은 유행을 했습니다. 이침이. 그게 상당한 그 원리는 있습니다. 건강에, 오장육부 건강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게 한 뒤에는 뭘 하냐면 얼굴 마사지를 하는 겁니다. 얼굴을 마사지 하는데 꼭 명심해야 될 것은 막 비비지 말고 아래서부터 위에 쪽으로, 아래서부터 위에 쪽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5 내지 10회 정도 마사지를 해줍니다. 이렇게. 꼭 밑에서 위로 하십시오. 특히 남성분들도 그렇지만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게 되면 주름이 훨씬 빨리 생깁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뭘 하느냐면은 머리 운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한 6, 8시간 동안 그냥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이 목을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목 운동을 이렇게. 목 운동을 하는데 1회, 그러니까 갔다 왔다가 이럽니다. 이렇게. 이게 1회입니다. 갔다가 오른쪽, 왼쪽, 이게 1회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150회를 합니다. 근데 가능하면, 좀 많이 해도 좋지만 너무 많이 하면은 그것도 또 해로울 수가 있어요. 잘못하시다가 목뼈에 혹은 또 이완이 생기면 목 관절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자기 체질이나 체력에 적당하게, 저는 150회 합니다. 이렇게 해서 150회를 합니다. 이렇게 150회를 이렇게 150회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150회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하느냐면은 발 운동을 합니다. 발 운동을 하는데 발의 방을, 목뼈이죠. 발목뼈와 발가락과 이렇게 오므리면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렇게 하는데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하는 분들은 음체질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요 원리도 제가 시간이 자꾸 걸리기 때문에 오래 말씀 못 드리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음체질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음체질은 기를 모아야 됩니다. 음체질은 주로 기가 좀 적은 분들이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해야 기가 모아집니다. 그렇게 하시고, 양체질은 기가 많이 넘치는 분들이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기를 좀 발산해줘야 건강의 형평성이 유지됩니다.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운동을 그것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5 내지 10회 정도, 사람의 그 체질에 따라 체력에 따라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운동을 하시면은 건강에 좋습니다. 꼭 그렇게 하시고 일어날 때도 갑자기 일어나지 마시고 무릎 관절도 한 몇 회, 3 내지 한 10회 정도 이렇게 운동을 하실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요 발 잘 보십시오. 발을 위쪽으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또 피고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피고 이렇게 해서 한 5 내지 10회 정도 하시고 꼭 왼쪽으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일어나시면 건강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기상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당근, 감자, 양배추, 계란은 삶아서 먹습니다.
아침에 약차를 먹고 이 식사하기 전에 이 운동을 합니다. 이것은 그 파이프 고무줄이라 그러니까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것을 올려놓겠습니다. 인터넷에 사면 그렇게 비싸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팔 운동도 할 수 있고 또 이것을 가지고 다리를 걸어서 등 뒤로 해서 하면은 다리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150회를 하는데 장력, 그러니까 팔 장력 운동을 이렇게 해서 100회를 하고, 100회를 하고 그 다음번에는 두 줄을 한쪽 손으로 잡고 오른쪽이나 왼쪽 한쪽 손으로 잡고 이 장력 운동을 합니다. 20회를 합니다. 이렇게 오른쪽을 하고 그 다음에 왼쪽을 20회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20회를 하고 그 다음에는 양면 이렇게 해서 평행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10회 정도 합니다. 그러면 150회가 됩니다. 150회가 되는데 그냥 단기 운동을 할 때 스쿼시도 겸해서 할 수 있어요. 스쿼시는 아시지만 이렇게 무릎을 폈다 올렸다 하는 이 스쿼시와 이 팔 운동, 이 가슴 운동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이것을 아침과 저녁 두 번에 걸쳐서 이 운동을 합니다. 이 기구는 설명서에 보면 문 위에다가 고정을 쉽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운동은 아침에 약차를 먹고 나서 한번 하고, 저녁에 취침하기 전에 한 30분에서 1시간 전에 운동을 한번 합니다. 요거는 아랫도리 종아리를 단련시키는 운동이고, 또 장딴지를 단련시키는 운동입니다. 종아리 단련시키는 운동은 간단히 말해서 뒤꿈치를 들었다가 놓는 운동입니다. 이렇게. 이것을 저는 아침에 약차 먹고 50회를 합니다. 50회를 합니다. 이렇게 저녁에 50회. 그 다음에 장딴지 근육 단련 운동을 100회를 합니다. 이것을 스쿼시라고 그러죠. 스쿼시. 이것을 저는 100회. 아침에 100회, 저녁에 100회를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아침과 저녁에 하게 되면 아래쪽 그 종아리, 여기가 단단하게 근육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또 요 위에 장딴지, 이 스쿼시를 계속 하시게 되면 이 장딴지가 아주 돌같이 단단해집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연세 드신 분들은 점점 그 걸음걸이가 일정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뇌의 그 영향도 있지만 이 근육이 지탱을 해주지 못해서 바로 걸어가지 못합니다. 특별히 관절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무릎 관절에 붙어있는 모든 근육, 이 모든 근육을 단단하게 단련을 시키면 무릎 관절도 없어집니다. 저도 수십 년 전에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뜸도 떠보고 또 침도 맞아봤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안한 게 바로 이 운동입니다. 이 운동하고 나서 무릎 아픈 것이 싹 났습니다. 여러분, 자연 건강이 최고입니다. 윤동섭의 힐링라이프 육기 자연건강법 잘 익히셔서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추가로 설명드리는 내용은 이 고무줄 운동기구는 그 홈쇼핑에 들어가면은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구입하시면 약 한 14,000-5,000원 정도 갑니다. 구입하셔 쓰시면 되고, 이 약차는 일반적으로 건강을 위한 거라면 그 소화 기능이나 위 기능을 도와줄 수 있는 느릅나무 껍질이 있어요. 느릅나무 뿌리 껍질, 느릅나무 뿌리 껍질. 그 다음에 또 엄나무 있습니다. 엄나무. 엄나무는 이제 혈관 대사 기능이나 순환기 계통을 좋게 해주는 나무가 엄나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이 우리 그 소변 배출이나 혹은 또 신장 쪽으로 좋게 도움을 주는 것이 옥수수 수염입니다. 옥수수 수염, 옥수수 수염. 요거하고 이제 그 대추, 생강, 이 정도를 넣어가지고 달여서 음료수식으로, 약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음료수식으로 상시적으로 복용을 하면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저는 그 구기자, 오미자, 구기자를 조금씩 넣어서 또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잠자리에 아까 잠자리의 그 동서 방향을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못 드렸는데, 두루놓아서 하기 때문에 <laughs> 길어져서 못 드렸는데, 우리 지구는 이게 이렇게 둥글지 않습니까? 이 둥글고 여기 북쪽과 남쪽이 있죠. 즉 자석으로 말하면 S극과 N극이 있지요. N극과 S극인 지구의 자계가 우리 자석하고 똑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좀 구체적으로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 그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계가 N극, S극을 이렇게 순환하면서 움직이게 돼. 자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게 자계가 이렇게 형성이 N, S, S, N으로 자계가 지구 전체 덩어리를 보면 양쪽 북극과 남극 사이에 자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우리 핏줄의 길이는 수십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모세혈관까지 다 합치면. 그러면요, 피 속에는 많은 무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예를 들자면 금은동, 철, 구리, 니켈 뭐 이런 것이 다 미량이지만 들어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뭐라고 보냐면은, 구리철사라고 간단히 보시면 돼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전기 자체도 보면은, 자석의 N극과 S극의 직각으로 많은 구리철사를 감아가지고 전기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이게 전기가. 이 N극과 S극의 자계를 무수히 지나가는 자계를 잘라서 이걸 전기로 생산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쓰는 전기입니다. 우리 몸도 저는 똑같다고 보는 겁니다. 우리 몸도 몸속에는 모세혈관, 그 중간 정도, 큰 혈관, 여러 가지 혈관들이 무수히 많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의 구리철사로 저는 보는 겁니다. 그 구리철사에 N극과 S극을 잘라주면 기전력, 전기가 생긴다는 생각입니다. 그 분명합니다. 제가 나중에 한번 실험적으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발생되기 때문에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우리가 동쪽이나 남쪽 방향으로 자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개를 잘라줘서 전기, 기전력, 이걸 기전력이라고 합니다. 기전력. 전기가 생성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 몸도 표피에 흐르는 표피 전류가 있습니다. 이 표피 전류를 많이 흐르게 해야 우리 몸도 건강해진다는 원리로 제가 꼭 잠을 주무실 때는 동서 방향으로 주무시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개를 잘라서 기전력을 많이 발생시키면 몸에 건강해진다는 것 때문에 꼭 동서로 주무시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 다른 또 논리도 있어요. 뭐 동쪽엔 해가 뜨기 때문에 해 뜨는 방향으로 머리를 둬야 된다는 지론도 있는데 그건 뭐 과학적인 그건 아니고요. 저는 과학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과학적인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중요한 게 잠을 잘 때 꼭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머리는 차게 발은 따뜻하게 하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항시 그 잠을 잘 때는 취침 양말을 꼭 신고 잡니다. 그래서 발은 따뜻하게, 발은 따뜻하게, 이게 중요합니다. 발은 따뜻하게 하고 머리는 차게 해야만 건강이 유지가 되고 몸의 전체적인 기혈의 흐름이 원활하게 됩니다. 이상 보완해서 말씀드렸습니다.